오늘은 코 수술한 지 한 달째가 되는 날입니다. 네, 우선 제가 코 수술한 이유는 저는 첫 번째로 짧은 코가 너무 스트레스였어요. 제가 옆에서 보면 많이 들창 코였거든요. 짧은 코 교정이 메인이었기 때문에 코 높이랑 그 화려함에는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. 자연스러운 코를 저는 추구해가지고 일단 의사 선생님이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실리콘을 넣으면 코가 더 예쁘게 될 거라 하셨는데 저는 아예 안 넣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수술 당일까지 넣을지 안 넣을지를 고민해도 된다. 고민은 하긴 했지만 생각이 바뀌진 않았습니다. 당연히 모양의 그 만족도는 떨어지겠지만 그러니까 실리콘 부작용이 걱정되는 사람이라 일단 안 넣은 상태로 했습니다. 저는. 그리고 제가 보시면 이렇게 치아 교정 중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코랑 또 입이랑 연결돼 있잖아요. 교정 중에 코 수술을 하면 괜히 또 치아가 흔들린다든지 아니면 뭐 교정이 똑바로 되지 않는다든지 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교정 중에 코 수술을 하는 거를 되게 고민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의사쌤한테 그것도 수술 들어가기 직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상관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안심을 하고 그래도 수술을 잘 했습니다. 그리고 코 수술하면서 일단 제일 스트레스 받았던 게 한 달 동안 헬스를 못해요. 그러니까 운동 뭐 이런 힘쓰는 거 뭐 코에 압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못한다 하는데 진짜 한 달 동안 일단 운동을 아예 못했고 초반에 너무 아파가지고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으니까 한 사 킬로그램 정도 제가 빠지고, 그리고 딱 그냥 거울 봤을 때 일단 몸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뭐 헬창분들 아니면 뭐 운동을 뭐 꾸준히 하시고 뭐 운동을 뭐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근손실을 좀 뭐 생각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, 코가 예뻐지는 만큼 몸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. 그리고 저는 중간에 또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, 이제 코에 보통 솜을 넣고 수술한 지 삼 일째 솜, 솜을 빼고 한 이 주 뒤에 실밥 제거를 하거든요. 이제 이 주 뒤에 룰루랄라 하면서 이제 아 드디어 끝났다 하고 실밥을 빼러 갔는데, 그때 의사쌤이 제 코를 보시더니 아, 코에서 아직 피가 좀 난다고 하셔서 솜을 다시 넣었어요. 솜을 그 뺄 때가 진짜 아프거든요. 그 진짜 뇌까지 같이 뽑힌 줄 알았어요.
이거를 이제 두 번을 겪었다는 거예요. 이제 일단 그 코에 솜을 막고 있으면 코가 막혀가지고 일단 숨을 못 쉽니다. 이거 제 잘못인 게 집에 있는 게 너무 심심해가지고 옛날에 일하던 술집이 있었는데 거기 형한테 그 오늘 내일 이틀 알바를 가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술집이다 보니까 술 짝 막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코가 좀 뭔가 압력이 가해져가지고 피가 났나 봐요. 그래서 제 실수 때문에 코에 숨을 두 번 넣었다가 뺐는데 진짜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싶을 정도였어요. 진짜 와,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 한 이 주 정도는 안정을 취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진짜 저처럼 되지 마세요. 그리고 일단 한 달 차인 지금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고 확실히 지금 붓기가 빠지니까 어, 진짜 자연스럽고 예뻐요. 네, 한 달 차 코수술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